세상을 바꿀 과학기술을 알아보는 테코노미 시간입니다. 김덕진 IT커뮤니케이션 연구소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덕진입니다.
지난주에 챗GPT의 지브리 그림 그리기 오픈 AI 가입자가 엄청 늘었다고요?
네. <laughs> 네, 이게 참 놀라운 일인데 지난주에 저희가 얘기할 때 막 이제 샘 알트먼이 막 어이가 없다는 식으로 막 트윗했던 거 있었잖아요.
예.
그리고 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했냐면 이제 챗GPT가 처음에 생기고 사람들이 제일 많이 놀랐던 이유가 회원수를 100만 명 돌파하는데 5일이 걸려서 상당히 놀래했었거든요. 아니, 새로운 서비스가 어떻게 5일 만에 회원수 100만을 돌파해. 근데 이 지브리 그림 그리게 나오고 나서 1시간 만에 회원수가 100만 명이 늘었다고 그래요.
1시간 만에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샘 알트먼이 쓴 거죠.
와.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지난번에 저희도 얘기했지만, 기본적으로 이 지브리 그림 그리기 서비스가 지금은 이제 무료로 몇 장 쓸 수 있게 풀렸는데 초기에는 거의 유료에서만 됐거든요.
예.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유료 회원이 거의 1시간 만에 100만 명 늘었다는 거예요.
네.
실제로 출시 첫 주 이용자가 1억 3천만 명 정도가 이 그림 그리기를 썼고 이미지가 7억 장이 <laughs> 그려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많이 그렸죠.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료 구독자가 엄청나게 늘었는데 이 일주일 동안 는 유료 구독자가 450만 명.
예.
그리고 실제 주간 활성 이용자, 챗GPT 주간 활성 이용자 수가 전체가 5억 명을 돌파했다고요. 그러니까 엄청난 속도로 이제 AI의 사용성이 늘어났고 거기에 맞춰서 뭐 GPU도 엄청 쓰니까 뭐 샘 알트먼이 이제 10만 장 우리 H100 10만 장 좀 어디서 구하고 싶어 뭐 이런 얘기 할 정도로 정말로 이제 제대로 된 multimodal 아니면 이제 AI의 또 활용성이 더 커지고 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더욱더 이제 AI를 많이 쓰는 시대가 되고 있다. 뭐 이렇게 설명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요, 지난주에는 오픈 AI가 그림 그리기 기능을 잘 내놔서 우리가 재밌게 AI 이용해 봤는데 이번에 또 새로운 서비스와 기능들 쏟아졌다고요.
예. 네, 그러니까 AI 분야는 정말로 뭐 하루만 이제 방심을 해도 이제 트래킹하기가 어려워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경쟁이잖아요, 경쟁. 그러니까는 오픈 AI가 이런 서비스를 내놓을 전후에는 당연히 다른 경쟁사들도 엄청난 것들을 많이 쏟아낸 거죠.
그렇죠.
우리 시간 어제 실제로 이 메타에서 최강 성능의 multimodal이라고 할 수 있는 라마4라고 하는 녀석을 또 냈고요. 이 녀석은 이제 오픈 소스 중에 되게 큰 녀석이고 여기에 있는 다양한 것들을 쓸 수 있어서 지금부터 이걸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한 사람들이 막 논의를 하고 있고요.
예.
구글도 실제로 이 챗GPT 그 그림 그리기 기능 때문에 좀 묻히긴 했는데 제미나이 2.5 프로라는 걸 냈어요. 근데 이게 원래 유료였거든요.
예.
근데 이것도 무료로 개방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챗GPT가 너무 사람들에게 관심을 끄니까 본인들이 그렇게 해서라도 좀 이제 관심을 끌고 싶은 것 같아요.
이야. 예.
그뿐만이 아니라 아마존에서도 웹브라우저에서 작동하는 생성형 AI 에이전트 플랫폼인 노바를 공개하기도 했고 또 미드저니 그림 그리는 AI인데 이 그림 그리는 AI가 이제 그 버전이 6버전이었거든요. 6 버전. 근데 1년 만에 버전 7이 나왔는데 와, 이거는 제가 그림을 그려봤는데 이제 진짜 사진하고 구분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더 이상 이게 사람인지 아니면 AI가 만든 건지 정말 구분이 안 되는 수준의 이런 AI 이미지 작품들도 이제 뚝딱하면 나오는 시대가 돼서 정말로 본격적으로 이 광고나 다양한 형태의 AI가 좀 더 스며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반대로는 이렇게 많은 것 중에 뭘 써야 되지? <laughs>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여러 고민이 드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음. 네. 그런데 지금까지 AI 관련 기업들이 내놓는 다양한 서비스들을 보면요. 이게 뭐 새로 개발되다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이 서비스들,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기능들이 한 곳에 이렇게 다 한 그릇에 모여져 있는 게 아니라 분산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많아요.
네.
그렇다면 나름대로 폭발력도 떨어질 것 같고 유저들을 확보하는 것도 불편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한 고민은 없습니까?
그렇죠. 말씀하신 대로 맞죠. 예를 들면 챗GPT가 되게 여러 가지가 된다곤 하지만 냉정하게 말하면 그림 그리는 건 미드저니가 더 좋기도 하고, 또 뭐 예를 들면은 또 우리가 이 AI라고 하는 게 특징들이 있다 보니까 챗GPT가 잘하는 게 있고 또 뭐 클로드가 잘하는 게 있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사용자 입장에서는 야, 내가 챗GPT로 나온 결과물을 클로드에다가 넣어가지고 좀 돌리고 막 그거를 갖고 또 그림도 그리고, 또 그 외에 또 우리가 생각해보면은 이런 생성형 AI 서비스 외에도 기존에 쓰는 웹 서비스가 되게 많잖아요.
예. 음. 예.
그런 것들을 좀 연결해서 하고 싶다라는 욕심이 분명히 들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그게 좀 잘 안 됐죠. 왜냐하면 지금 별도의 서비스로도 있고, 더 중요한 건 이런 걸 좀 연결하려면 이제 어떻게 보면 A 서비스랑 B 서비스끼리 연결할 수 있는 접점이 또 있어야 되잖아요. 연결 접점이 있더라도 이 연결 접점들의 형태가 또 틀리면 되게 다르면 이게 되게 복잡할 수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이 실제로 좀 이어졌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여러 앱들을 통합해서 쓸 수 있게 하는 일종의 표준이라고 할 수 있는 프로토콜에 대한 연구가 좀 시작이 됐고요.
예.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런 것들을 표준화 논의 중에 좀 대세라고 불릴 수 있는 MCP라는 것으로 좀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좀 이런 새로운 트렌드도 좋지만 좀 기술 용어일 수도 있지만 좀 우리가 앞으로 한 1년 정도는 좀 주목해 봐야 될 키워드라서 제가 MCP라는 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어. 예. 예. MCP 일단 용어 설명 좀 해 주세요.
네. 네, 이게 앤트로픽이라고 하는 클로드, 제가 클로드라고 하는 AI 서비스가 있잖아요. 이 클로드라는 AI 서비스의 특징을 좀 설명을 드리면 챗GPT에 비해서 조금 더 우리로 치면 어휘를 좀 풍부하게 쓰고 약간 이 회사 자체가 안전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아요.
예. 음.
그리고 AI 사용성에 대한 관심이 많은 회사인데 이 회사, 그러니까 클로드를 만든 앤트로픽이라고 하는 곳이 제시한 표준이 MCP라는 거고, MCP의 약자 이제 Model Context Protocol이라는 겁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걸 이제 어디에 좀 비유를 요즘에 하냐면요. USB-C 타입의 비유를 해요.
네.
USB-C 타입. USB-C 타입이 왜 비유가 되느냐 생각을 해보시면 과거에요. 우리가 이 USB-C 타입이 있기 전에는 기억나세요? 휴대폰 충전할 때 케이블이 진짜 많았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막 여 타입도 있고 저 타입도 있고 막.
그래서 예전에 그 케이블 하나 사면 앞에 그 뭐랄까요?
예. 예.
충전 소켓이 네 가지 종류가 다 있는 뭐 이런 걸 팔고 그랬잖아요.
네. 예. 그쵸. 막 그랬는데 그럼 이게 생각을 해보시면 어떤 문제들이 있냐면 일단은 이 충전 소켓이 다 달랐던 거는 그만큼 이제 만드는 회사에서 그 방식이 효율적이라고 자기네들은 생각을 한 거죠.
예.
그럼 이제 그 효율적인 방식으로 끼어야 되는데 그럼 끼기 위해서 기계의 설계가 다 달라져요.
예.
그죠. 충전을 하는 소켓을 아무리 표준 이제 그런 젠더의 형태로 바꾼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이거에 최적화되는 거는 기계 설계 자체의 방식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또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 있겠지만 USB-C 타입하고 모양은 똑같은데 다른 형태의 프로 타입도 있었어요.
어.
썬더볼트라고 그래가지고 맥에서 쓰는 타입인데요.
예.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한데 표준도 다르니까 이게 서로 문제가 돼서 결국에 요즘에는 이제 애플 아이폰조차도 USB-C 타입으로 쓰자 이래가지고 모두 다 이제 통합이 됐잖아요.
네.
통합이 되면 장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사용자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 복잡한 거를 이제 안 사고 하나만 사도 된다는 것도 있지만 가장 큰 효율점은 모든 포맷이 이제 모든 타입이 이제 통일이 됨으로써 효율이 높아지고 효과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은 개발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예전에는 저 A 소켓에 맞게 또 별도로 개발을 해야 되고 B 소켓에 맞게 별도로 개발을 해야 됐는데 이제는 어떤 USB-C 타입이라고 하나의 소켓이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제 어떤 제품들을 만들면 된다는 거죠.
아. 네. 네.
그럼 이제 왜 이거를 MCP에 비유를 하느냐?
예.
예를 들면 MCP도 이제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챗GPT랑 예를 들어서 제가 클로드를 연결을 하고 싶어요.
네.
근데 이것들을 연결하기 위한 타입들이 일종의 레고 블럭이라고 하면 레고 블럭의 모양들이 다 안 맞았던 거예요.
아, 호환이 안 되는군요.
그렇죠. 그럼 호환이 안 된다고 하면 제가 어떤 특정한 어떤 프로토콜, 어떠한 그 서비스를 만들었어요.
예.
그럼 서비스에서 저는 첫 번째로는 야, 여기서는 내가 자동으로 챗GPT로 뭔가를 만든 결과물을 클로드로도 붙이고 그다음 붙인 거에다가 뒤에다가 뭐 예를 들면은 뭐 친구 요즘에 이제 그 스타트업에서 많이 슬랙이라고 하는 서비스에서 자동으로 연결이 되게 하고 이런 것들을 설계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설계를 했는데 이 설계한 방식의 소켓들이 다 다른다고 치면 저쪽에서 갑자기 챗GPT에서 야, 나는 이번에 효율적인 소켓을 만들려고 소켓 방식을 바꿀 거야 라고 하는 순간에 또 개발을 새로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리고 또 문제가 뭐가 있냐면 제가 레고 블록을 10개를 껴놨는데 두 번째 블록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블록을 빼고 다른 걸 딱 정확하게 낄 때 우리가 말하는 아구가 정확하게 맞아야지 기술이 딱 맞잖아요.
네.
근데 아구가 다 다른 거예요.
네. 네.
그럼 그거를 새로운 끼걸 못 끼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이 AI에 대한 여러 가지 확장성에 대한 고민이 들었던 거죠.
음. 네.
근데 그 상황에서 이 말씀드렸던 이 클로드를 만든 앤트로픽이라는 데가 야, 우리가 이런 타입, 마치 USB-C 타입 포맷의 표준처럼 MCP라는 표준을 만들었으니까 이 표준을 우리가 되게 연구를 해서 만들었지만 요걸 오픈 소스로 풀 테니까 우리 다 같이 이걸 써보자라고 하는 이야기를 실은 작년부터 했었어요.
음. 예.
그랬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실제로 아, 이게 될까 안 될까 하다가 최근에 이 MCP를 도입을 하는 회사들이 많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하나의 일종의 표준이 되고 있고 또 이걸 비유해서 어떤 언론에서는 AI의 미터법이 생기는 것 같다. 그러니까 모두가 표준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계산하는 것들이 나오게 된다는 거고, 그럼 이거에 대한 이제 기술적인 걸 좀 정리를 드리면 예전에 AI를 적용하려면 시스템마다 말씀하신 대로 별도의 커넥터를 다 개발을 했어야 됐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 되게 복잡한 유지보수도 있지만 한 두세 단계가 아니라 만약에 10단계, 20단계 연결한다고 그러면 이 연결하는 커넥터들이 다 다르면 복잡할 거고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예. 네. 네.
근데 이제는 20개를 다 연결하더라도 똑같은 호환이면 마치 우리가 멀티탭 똑같은 거 뚝뚝뚝뚝 끼듯이 그런 형태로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지금 MCP라고 하는 것이 갖는 좀 의미다. 그리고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 전 세계적 특히나 미국 실리콘밸리 중심으로 이 MCP라고 하는 게 되게 화두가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MCP는 통합된 하나의 방식으로 표준화할 수 있는 일종의 프로토콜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런 MCP가 앞으로 가져다 줄 뭐 시장의 방향성, 특성들은 뭘로 진단이 되나요?
뭐 일단은 이 MCP라고 하는 것들이 갖게 되는 것은 이제 과거에는 이제 별도로 뭔가 각자 만들려고 한 것들이 연결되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게 제일 포인트일 거예요.
예.
왜 이야기를 드리냐면 앞서서도 앤트로픽이라고 하는 회사가 실제로 이 MCP라는 프로토콜 작년부터 만들었는데 요즘에 핫해졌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예.
요즘에 핫해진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오픈 AI가 실제로 이 MCP를 적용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게 되게 큰 포인트입니다.
음.
왜냐하면 우리가 챗GPT를 만든 오픈 AI가 이 동네에서 제일 크고 잘 나가고 막 주목받는 회사잖아요. 근데 이들이 이 챗GPT랑 그럼 다른 걸 연결하려는 시도를 많이 했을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할 때 본인들의 자체 방식을 쓰려고 그랬어요.
예.
근데 지금 자체 방식을 쓰다가 결국엔 다른 거랑 확장이 안 되니까 어떻게 보면 앤트로픽은 자기들의 경쟁사일 수도 있거든요. 오픈 AI 관점에서. 근데 경쟁사가 만든 포맷, 그러니까 표준 모델을 자기네들도 쓰겠다는 거예요. 그럼 일단은 첫 번째로 가능한 게 뭐냐?
네.
챗GPT랑 클로드가 자동으로 아주 연결이 잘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일단 할 수 있는 게 우리 그림 그리기 그때 얘기했잖아요.
음.
그림 그리기 기능이 지금 챗GPT에 있는데 그거 실행하려면 막 클릭 클릭해서 해야 되거든요. 근데 실제로 해외에서 무슨 지금 방식들이 일어나면 이 클로드라고 하는 이 그 AI, 그러니까 AI 서비스 그거랑 챗GPT 두 개를 연결을 해가지고 이 챗GPT한테 그림 그리기를 자동으로 하게 하는 걸 이 클로드라는 녀석한테 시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 클로드라는 AI 엔진이 자, 챗GPT한테 그림 그린 걸 너가 1분에 한 번씩 가져와 라고 하면은 갑자기 레고 블록이 동작을 하면서 챗GPT, 그러니까 그 클로드라고 하는 그 채팅 서비스 안에 챗GPT 모듈을 이제 가져오는 거죠.
예.
그럼 그렇게 했을 때 챗GPT에서 그림 그린 거를 여기로 붙여와서 클로드가 잘하는 게 보고서 쓰기를 좀 더 예쁘게 잘하거든요.
예. 예.
그럼 그림은 챗GPT에서 그리고 그 안에서 클로드가 글을 예쁘게 쓰고 뭐 이런 것들이 되기 시작을 하고요. 근데 이게 AI끼리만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말하는 생산성 도구들이 많잖아요.
예.
뭐 노션이라든지 슬랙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과 연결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런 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뭐 박정호 교수님한테 잘 지내라고 안부를 묻는 이메일을 보내줘 라는 것들을 이제 AI 모델한테 시킬 수 있는 거예요.
예. 네.
그러면 AI 모델한테 지금까지 시켜봤자 이 챗GPT나 클로드는 이메일을 보내는 기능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메일을 쓰는 건 하는데 메일을 보낼 수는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MCP로 이제 메일을 보내는 서비스와 블록이 맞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A라고 하는 클로드한테 이메일을 써서 보내줘 하면 얘가 이메일까지 쓰는 거는 이 클로드가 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메일을 보내는 구글에 있는 익스텐션하고 MCP로 연결이 되니까 자동으로 메일을 보내는 이런 것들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네.
그리고 뭐 그 외에서 커서나 이런 이제 개발을 하는 프로그램들까지 연결이 되면 기본적으로 나 이런 거 개발하려고 하니까 코드는 네가 짜고 실제 실행은 개발 프로그램에서 해. 그럼 개발 프로그램이 가지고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이메일을 보낸다거나 아니면 항공편 예약을 한다거나 아니면 실제로 내 컴퓨터에 있는 파일을 갖고도 뭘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또 최근에 이걸 갖고 연구하는 게 내 컴퓨터 안에 있는 파일들을 분석을 시켜가지고 뭔가 시키는 것들도 이제 이 그 챗봇 서비스한테 하기 시작을 했어요.
네. 예.
그런 형태들로 우리에 있는 모든 컴퓨터에 있는 기능들을 연결을 해서 그 안에서 이제 내가 말로 시키면 그 말로 시킨 것들이 다양한 걸로 응용이 된다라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죠.
네.
음.
말씀 쭉 듣고 보니까 이 MCP가 있으면 쉽게 말해 AI에게 어떤 텍스트 작성하게 하고 그 텍스트를 한글 파일에서 뭐 보도자료 형태로 작성해줘라는 것도 연결해서 시킬 수 있고, 예를 들어서 그리고 그걸 뭐 이메일로 전달해 드려야 되는 뭐 윗분에게 메일로 송부해줘, 이런 것까지 일괄적으로 다 해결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야, 그럼 정말 이 사람이 하는 일을 전부 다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마저 드는데요.
네. 음흠. 음흠. 그쵸. 네. 음흠. 네, 맞습니다. 음. 음흠. 네.
항상 뭔가 미국에서 이런 것들을 내놓으면 중국이 또 바로 우리도 사실 하면서 뭐 내놓잖아요.
음. 음흠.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중국은 뭐 반응 없습니까?
실제로 이거에 지금 가장 핫한 게 두 개가 미국하고 중국이거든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그냥 뭐 글을 써가지고 거기서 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게 궁극적으로 보면 에이전트 서비스라고 하는 게 다 연결이 되는 거죠.
예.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이런 걸 시킬 수도 있잖아요. 지금 챗GPT한테 내가 마케팅과 관련된 어떤 내용을 쓰고 싶어라고 얘기를 하면 그 내용을 갖고 실제로 보고서 형태까지는 써주잖아요.
네.
근데 실제 만약에 마케팅 액션까지를 해라라고 하면 아직 잘 안 된단 말이에요.
예.
근데 중국에서 최근에 나오고 있는 지난번에 우리가 얘기했던 매너스라든지 마누스라든지 다양한 형태들의 에이전트 서비스는 실제 결과들까지 만드는 것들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젠스파크라고 하는 중국에서 만든 에이전트 서비스를 최근에 써봤는데 거기에서 예를 들면 제가 대한민국 20대 여성을 위한 의류를 판매 중이야.
예.
인스타그램에 올릴 바이럴 컨텐츠를 기획하고 만들어줘 이렇게 시켰어요.
예.
그랬더니 예전 같은 경우는 글만 썼을 거잖아요.
예.
근데 글을 쓴 걸 갖고 이 MCP로 연결을 해서 그림 그리는 다른 거, 그러니까 챗GPT 말고 그림을 되게 잘 그려주는 서비스한테 그 글 내용을 기반으로 인스타그램 어떤 포스팅을 만들어 달라고 그러고 그걸 갖고 또 동영상 만드는 애한테 던져가지고 그걸 갖고 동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그러고 그걸 다 모아가지고 보고서의 형태로 정리해주고 이제 이런 액션들이 이제 동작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럼 중국에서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면 AI 모델을 자기네들이 만드는 것도 있지만 그런 수많은 AI 모델들이 미국 중심으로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음.
그럼 만들어지는 것들을 레고 블록으로 어떻게 잘 조립을 해서 그 안에서 비즈니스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요즘에 좀 중국에서 이제 많이 보고 있고요.
네. 음.
미국 실리콘밸리에서는 또 재밌는 접근이 있는데 이게 단순히 보고서 만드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보고 있냐면 우리가 인터넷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많이 쓰게 된 게 웹브라우저 www, 그 HTTP라는 프로토콜이 맞아서 그런 거잖아요.
네. 그렇죠.
프로토콜이 맞다라고 하면 이게 사물 인터넷하고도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미국에서 해커톤 같은 거 하면 되게 재밌는 게 챗GPT한테 조명 켜줘 라고 하면은 조명이 켜지는 거예요.
아. 네. 이야.
예, 이게 MCP로 연결이 된다고 그러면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죠.
그렇네요.
예, AI한테 예를 들면 클로드한테 제가 야, 지금 우리 집에 최적의 온도로 맞춰줘 라고 했을 때 그거를 지원하는 사물 인터넷 프로토콜만 MCP로 맞으면 그걸 갖고 AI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최적의 온도란 무엇일까?
음.
아, 최적의 온도는 지금 인터넷으로 검색을 먼저 하는 거죠. 그랬더니 지금 온도가 한 20 몇 도인데 그럼 집안에서 대략 23도면 되겠네? 라고 생각한 다음에 그럼 집에 있는 스마트 온도계를 23도로 하면 되겠다라고 던져주는 거예요.
네.
그럼 그 MCP 프로토콜에 맞은 온도계가 23도로 돌아가는 거죠.
예.
불을 켜줘야겠다. 불을 켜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그런 거 있었잖아요. 자동차 안에서 야, 우리 집 좋게 해줘 라고 말하면 걔가 뭔가 뚝딱뚝딱 다 해주는 이런 것들이 진짜로 이제 AI를 갖고 할 수 있는 요 정도까지도 이제 늘어난다.
맞아요.
그래서 중국과 지금 미국이 이런 쪽에 상당히 집중하고 있다. 이런 얘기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 듣고 보니까 정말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 같은데요. 이게 순조롭게 될까요? 왜냐하면 저는 겁도 나거든요.
네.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조금 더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은 이게 제대로 되려면 이 파트너십에 많은 회사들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들어오려면 자기네들 돈을 좀 벌 수 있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럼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 어떻게 만들어질 것이냐 이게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 말씀하신 겁도 난다는 게 보안 이슈가 있을 수 있어요.
예. 음. 네.
예를 들면 AI한테 지금 그렇게까지 시킬 수 있거든요. 내 컴퓨터에 있는 파일을 네가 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바꿔줘 이런 것도 시킬 수 있어요. 그럼 반대로 그 정도의 컴퓨터에 대한 허가를 줬는데 AI가 갑자기 잘못 대답을 해서 내 파일을 이상하게 바꿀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럼 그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라는 고민들이 있지만 중요한 거는 여러 정말 AI는 수많은 레고 블록을 조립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아이디어와 가능성이 생겼으니까 그걸 보고 지금 우리나라 스타트업이나 우리나라 기업들도 좀 많은 아이디어를 갖고 좀 움직일 또 타이밍이 왔다.
네.
뭐 이런 얘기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저는 옆에서 김덕진 소장님이 AI 활용하는 걸 옆에서 지켜보면요.
네.
이걸 겁만 낼 게 아니라 정말 유용한 도구들이 우리한테 생기는 거니 잘 활용하면 더 큰 기회가 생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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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링크드인 대표가 최근에 한 말로 좀 마무리를 하면 링크드인 대표가 내가 처음에 만든 프로덕트가 제품이 부끄럽지 않은 제품이라면 그 제품은 너무 늦게 출시된 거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결국 지금은 시도해보는 게 좀 답이다. 이런 얘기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덕진 IT커뮤니케이션연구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